안녕하세요, 웃음선물입니다. 자, 오늘 또 차탄천 나왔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여기 나무 캐러 왔다가 여기서 손 씻고 올라오다가요, 여기, 여기다 박았어요. 한번 여기 비춰줘봐. 제가, 아, 내가 여기서 손 씻고 이렇게 올라오다가요, 제가 여, 요, 요 통에다 박았습니다. 머리를. 그래서 열다섯 번을 꼬맸어요. 그래서 지금 상처가 좀 커서, 어, 지금 좀 머리 모양 이상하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. 어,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자, 상처가 많이 나서 그때 일일구 와서 제가 치료받고, 어, 좀 그랬습니다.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정말 요즘에 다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제가 정말 병원 몇 군데 다니고 뭐 치료를 못 받아서 막 시간 기다리고 막 그랬어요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 요즘에 정말 다치면 안 됩니다. 다른 데도 안 되지만 요즘에 정말 안 됩니다. 정말 저 치료하는데 힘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혹시라도 저 요즘에 더 안 다치셔야 되고 아프지 말으셔야 됩니다. 지금 병원 의사들이 없어요. 어, 어쨌든 오늘은 제가 낚시로 우선 해볼 거고요. 어, 그 이후로는 이제 생각해 볼게요. 제가 몸이 정상은 아니니까, 아, 지금 다 실밥도 아직 안 뽑았습니다. 지금 많이 지금 사, 상처가 많이 큰 상태고요. 이쪽에, 예, 부딪혀서 지금 꽤나 좀 많이 갈라진 상태예요. 그래서 많이 위험한 상태였었는데 그래도 잘 마무리해서, 어, 일단은 오늘 또 놀러 나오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한번 낚시 먼저 해보고 낚시가 안 되면, 어, 그 이후로 또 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잠깐 동안 <laughs> 잠깐 이렇게 해봤는데 뭐 입질도 없네요. 저희가 물론 낚시 실력이 없어서 그러겠지만 또 성격이 급하니까 바로 들어가서 <laughs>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니야, 고기가 없는 거야.
<laughs> 예.
우리가, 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야.
어. 답답해서 가슴장화를 벗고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조심조심. 자, 머리에 물 묻으면 안 돼서 조심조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전번에 한 마리 잡았었는데 어디 여기까지 잡아볼까? 아이고, 이렇게 도망가네.
하나도 없잖아.
어? 한 마리 그래 들어오네. 아, 한 마리 이렇게 성공. 아이고, 그래도 한 마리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야, 너무. 자, 한 마리라도 성공했다. 아이고.
너 반갑다.
응, 반갑습니다. 자, 바로 상처 안 나게 해서 살려줄게요.
방생.
아, 야, 한 마리 들어오네. 자, 자, 바로 살, 살려주겠습니다.
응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조그만해. 말 그대로 조그만 게 들어왔네. 열어지 마. 아이고, 제가 지금 손을 음, 못 넣어요. 자, 거기서 멀리서 있고요. 자, 꺽지 한 마리.
보이지도 않아.
어, 조그만한 거 봐요.
<laughs>
아이고. 자, 이거 살려주고요. 자, 핸드폰으로 화장실 여기 왔다가 물고기가 있어서 한번 이렇게 찍어 봅니다. 오늘은 고기를 아까 여기서 계속 어, 저, 저거 보시죠. 어, 자, 물고기 구경하겠습니다. 오늘은. 어, 어. 자, 오늘 안 잡고요. 어, 여기도 있네요. 어, 이렇게. 어. 물고기 다 잡으려면 많이 잡겠네요. 어, 이거 보시죠. 어, 어, 다 안 잡겠습니다. 물이 낮아서 잡으려면 많이 잡는데, 아, 구, 구경만 하고 갑니다. 여기 안 잡히니까 거기 갔나 봐.
어머, 자기 뱀 찍어.
어, 아이고야, 뱀이 나오네. 너라도 반갑다. 꽃뱀이다.
얘 지금 나 있어서 안 오나 보다.
응, 꽃뱀이야.
색깔 좀 봐.
응, 야, 얘가 딱 오다 멈추네.
사람이 있어서 그런가 봐.
음. 이게, 이게 파도 왜 이렇게.
네.
너무 멀리 찍어서 어떡해?
한 마리 잡았어. 메기, 메기.
메기야?
아, 최고 원하는 거.
근데 너무 멀리 찍어서.
아, 괜찮아.
헉, 엄청 크다.
엄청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마리. 야, 내가 최고.
아니, 너무 멀어.
야, 그쪽으로 가자.
괜찮아?
야, 야. 자, 그래, 메기 한 마리 잡았다. 야.
얘, 얘 삼십 센티미터 훨씬 넘네.
<laughs> 음.
아이고, 메기를 찍어줘야지.
야, 이거 한 마리 잡았네. 자, 여기 놔두고 여기 있어.
아, 근데 너무 멀어.
여기 있어. 내가, 내가 살짝 걸쳐놓고 모자 살짝 걸쳐서 안 아프게.
응.
아프면 안 되니까 한 번만 보고 올게. 살짝 걸쳐서 이게 빠지면 큰일 나니까. 아이씨. 자, 고기들이 지금 다 도망가고 있어요. 우와, 이거 보세요. 자, 지금 다 고기들이 도망가고 있어요. 물소리 나니까 잡기가 그래서 힘듭니다. 도망가는 거 봐요. 자, 옆으로. 옆으로. 물을 옆으로 대고, 아이, 절로 가네. 아이씨. 이게, 들개가, 밀고 가지 못해, 이게. 아, 다 여기 있었네. 이거 보세요. 아이고, 미끄러. 이게 지금 미끄러워서. 아이고, 아이고, 미끄러워. 어, 저, 들었다. 어, 나갔네. 들었다 나갔어요. 근데 고기가 많이 들어오네요. 여기도 있는데, 지금. 저기, 지금 보이죠? 이거 보세요. 지금 분명히 있어요. 아차! 와, 아, 크다, 커. 야, 우와, 이야, 이거, 와, 또 월척이네, 월척. 이야, 월척입니다. 우와, 진짜. 야, 우리, 아유. 자, 이거 봐. 야, 이거는 그냥 살려줄게요. 우와, 진짜 월척이면, 이거는. 와, 야, 이거, 이제 고기들이 많이 들어오네요, 이거. 자, 여기 살아라, 살아.
자, 메기가 조금, 메기가 뭐, 어, 좀 더 크라고 이건 방생해 주겠습니다.
좀 더 크라 그래.
어, 조금, 어, 아직은 좀 더 크라고요.
살이 덜 쪘어. <laughs> 통통해져야 돼.
음.
더 커야 되겠다.
자, 한번 보여줘.
응. 자, 보기 힘든 애니까 얼굴 좀 보여줘.
아이고. 이제, 오, 그래도 뭐, 오케이. 어, 어, 저쪽으로.
잘생겼잖아. 놔준다.
어,
가, 가, 가.
어, 걸로 가니?
응.
어, 음, 음, 다 걸로 가네.
이게 밑으로 내려갔네? 안 올라가고?
어.
왜?